우리가 조만간 월드컵 2차 예선 두 번째 경기 중국전을 앞두고 있는데 아마 이번 경기는 지난 베트남전이나 싱가포르 전보다는 훨씬 더 수비 밸런스를 신경 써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번에는 중국 원정이기도 하지만 지난 경기의 포메이션을 보면 이재성과 황인범 이 두 명의 선수를 중앙 미드필더로 뒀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재성 선수는 공격형 미드필더에 가까운 선수고 황인범 선수를 수비라인 앞에 놔뒀을 때는 황인범 선수가 수비적인 측면에서 완벽하게 수비라인을 커버해줄 수 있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난 경기에서의 4-1-3-2 매우 공격적인 요 전형은 우리가 싱가포르나 베트남처럼 정말 전력 차이가 너무나도 크게 나는 팀을 상대로 할 때 공격적인 측면에서 집중을 하는 그러한 전술이 아닐까 싶고요. 이번 경기는 그래도 우리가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 베트남이나 싱가포르보다는 중국이 조금은 더 전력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우리가 과도하게 수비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4-1-3-1 전형을 사용하기보다는 아마도 4-4-2 전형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아마 이재성 선수나 황희찬 두 선수 중에 한 명을 빼면서 수비형 미드필더인 박용우 선수를 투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클린스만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계속 사용하고 있는 4-4-2 전형을 사용하게 될 텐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경기를 보면 5-3-2 굉장히 수비적인 전형을 들고 나오거든요. 특히나 지난 중국과 태국전을 보면 아무래도 태국보다는 중국이 전력이 조금 더 높다고 평가를 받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중국이 선수비 후역습 전략으로 나와서 태국에게 승리를 거뒀어요. 2대1로 승리를 거뒀는데 두 골 모두가 역습을 통해서 만들어낸 득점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한국을 상대로 본인들의 홈이긴 하지만 엄청나게 수비 라인을 내리고 페널티 박스 주변에 선수들을 밀집시키면서 일단 수비적인 전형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우리는 공격적으로 경기를 하다 보니까 수비 라인을 끌어올리고 공격적인 전형을 만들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국이 역습을 전개하는 걸 보면 좌우 윙백이 공격으로 전환될 때도 공격에 거의 가담을 안 해요. 오히려 요 앞에 있는 투톱 그리고 좌우 중앙 미드필더를 활용해서 공격을 전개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올라왔을 때 역습을 전개하게 되면 최전방에 있는 우레이와 옆에 있는 공격수 한 명, 그리고 좌우 중앙 미드필더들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4명의 선수가 중앙으로 모여들게 되고 중앙으로 모여들었다가 순간적으로 중앙 미드필더들이 측면으로 나갈 때도 있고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이 측면으로 움직여주면서 빠르게 측면 공간을 활용해서 역습을 전개한다. 이런 패턴을 최근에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물론 중국이 역습을 할 때 공격수들의 퀄리티라던가 공격 패턴 자체가 엄청나게 수준이 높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리고 우리에게는 김민재라는 정말 괴물과 같은 수비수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중앙 지역에 중국의 선수들이 모여들었을 때 우리가 아무래도 중원의 선수 숫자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박용우 선수가 수비적인 역할을 수행을 하면서 중원에서 중국의 공격을 빠르게 끊어줄 필요가 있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뭐 김민재나 정승현 선수가 순간적으로 올라가서 중앙에 모여있는 중국 선수들의 볼을 빼앗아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중국이 이러한 경기를 보여줍니다. 5명의 수비 라인 그리고 3명의 미드필더 라인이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서 최전방에 2명의 공격수가 배치가 되어 있는 5-3-2 전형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볼을 끊어냈어요. 그런데 끊어내는 순간 좌우 중앙 미드필더들이 전방으로 달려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최후방에 있는 5명의 선수들은 공격에 거의 가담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역습을 할 때 보면 최전방 투톱 그리고 좌우 중앙 미드필더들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중앙 지역에서 우레이가 뛰어들어가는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에게 패스를 보내주게 되고요. 여기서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가 올라가서 크로스, 그리고 이 크로스를 받아서 득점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장면이 거의 반복이 돼요. 이 장면도 보시면 태국이 공격을 할 때 중국 선수들이 엄청 중앙에 밀집해 있으면서 수비적인 전형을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을 끊어냈을 때 왼쪽 중앙 미드필더가 뛰어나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뛰어나가는 선수에게 패스를 먼저 보내주고 중앙 미드필더가 볼을 끌고 올라갈 때 최전방에 있는 투톱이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데 이때 당연하게도 중국의 에이스는 우레이다 보니까 우레이가 뛰어나갈 때 뛰어나가는 우레이에게 패스가 들어가고요. 우레이가 수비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면서 마무리까지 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중국이 아무래도 되게 거칠게 나올 때가 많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 중앙 미드필더 라인에서 되게 거칠게 달라붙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장면도 중앙 미드필더가 태국이 볼을 잡고 있을 때 거칠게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달라붙으니까 여기서 태국이 볼을 빼앗기게 되죠. 그리고 볼을 빼앗아낸과 동시에 최전방 투톱이 달려나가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아무래도 이 우레이의 off the ball play는 그래도 중국 선수 중에는 가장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수비가 한쪽으로 쏠릴 때 뒤로 돌아뛰기 시작하고 여기서 크로스가 올라오는 순간 우레이가 뒤로 돌아뛰면서 뒷공간에서 득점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번 경기에서는 아무리 중국이 엄청나게 수비가 밀집한 수비적인 경기를 펼친다고 하더라도 지난 경기처럼 이재성과 황인범 이 두 명의 미드필더 라인을 배치시키면서 이재성 선수가 공격으로 올라갈 때 황인범 선수가 중원 라인에 혼자 남겨져 있는 이러한 전형이 된다면 중국이 역습을 해서 들어올 때 아무래도 중원 싸움에 큰 공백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박용우 선수가 이번 경기에는 매우 필요한 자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만 우리가 중국의 전력이 매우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방심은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약간의 우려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우리가 공격 지역에 선수 숫자를 매우 많이 배치했을 때 우리가 중원 라인에 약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장면도 보면 우리가 전방에서 선수 숫자를 많이 배치했는데 여기서 싱가포르가 앞쪽으로 패스를 보내주니까 순간적으로 우리의 중원 라인에 선수가 없는 모습이 나오고 싱가포르가 공격을 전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황이 나왔었죠. 물론 중국의 공격진의 실력과 우리 수비진의 실력을 비교했을 때 당연히 우리가 압도적인 우위에 있긴 하지만 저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중국 홈이니까 우리가 최대한 경계를 하면서 경기를 해야 된다. 그리고 아무래도 중국이 밀집 수비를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밀집되어 있는 수비를 어떻게 하면 풀어낼 수 있을까가 당연히 이번 경기에서의 포인트가 될 거거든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 중국의 수비 전형이 수비적으로 내려가 있는 것에 비해서는 수비의 조직력이나 집중력이 매우 떨어집니다. 특히나 중국과 태국의 경기에서도 중국이 수비를 할 때 태국 선수들이 공간으로 침투에 들어가면 이러한 공간 침투에 약간 선수들의 움직임을 놓치면서 태국의 공격에 무너지는 장면들이 나왔었거든요. 이 장면을 보시면 중국 선수들이 중앙 지역에 많이 밀집해 있는데 이 밀집 수비를 끌어내기 위해서 태국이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리고 중국의 수비수가 한 명 끌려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때 수비가 끌려 나오는 순간 이 공간으로 태국의 선수 한 명이 침투에 들어가요. 그런데 이렇게 수비를 끌어내고 침투에 들어갈 때 이 침투에 들어가는 선수의 움직임을 중국이 약간 놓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태국이 패스를 안쪽으로 보내줬을 때 너무나도 편안하게 침투하는 선수에게 패스가 연결되고 결정적인 슈팅 찬스를 잡게 되거든요. 이제 이러한 패턴을 생각하면 우리가 이강인의 스루패스, 그리고 이강인 옆에 있는 조규성, 손흥민, 황희찬, 그리고 설영우, 이기제까지 이렇게 공격에 가담하는 선수들이 이강인이 볼을 잡았을 때 오프더볼 플레이를 부지런하게 가져가면 아마 중국 선수들이 제대로 이강인의 패스도 붙잡지 못할 거고 뛰어들어가는 선수의 움직임도 놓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강인 쪽에서 이강인에게 쏠리는 수비들을 분산시켜줄 수 있는 선수들이 아마 필요할 텐데, 여기서 가장 도움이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설영우 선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설영우 선수가 뒤로 돌아뛰든 아니면 안쪽으로 돌아뛰든 계속 침투를 가져가면서 수비를 끌어당겨주고요. 이때 이강인 선수가 패스를 뿌려줄 수 있을 만한 여유를 확보할 수 있게 만들고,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볼을 잡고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조규성의 침투, 손흥민의 침투, 황희찬의 침투 이런 것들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수비를 끌어내다 보면 수비가 계속 끌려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중앙에 공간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때 반대편에 있는 선수 혹은 뒤에 있었던 선수가 침투에 들어가면서 이강인의 패스를 받아서 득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번 경기는 황희찬 선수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밀집 수비가 형성되어 있을 때는 본인이 오른쪽 측면에서 볼을 잡으면서 수비가 한쪽으로 쏠리게끔 만들 때가 많죠. 그리고 아무래도 조규성이나 손흥민 선수도 계속 반대편으로 침투에 들어가면서 수비를 끌어낼 때가 많아요. 그러면 반대편에 황희찬 선수가 넓은 공간에 위치하게 되고, 이 공간으로 이강인이 전환 패스를 한번 뿌려준다면 여기서 황희찬 선수가 넓은 공간에서 볼을 받아서 수비가 끌려 나왔을 때 수비와 넓은 공간에서 1대1 찬스가 나오고 여기서 측면을 무너뜨리고 재차 침투하는 손흥민에게 크로스를 올려주는 이러한 형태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황희찬 선수가 직접 돌파를 통해서 득점을 만드는 어떤 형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강인 선수가 반대편에 넓게 공간을 만들었을 때 황희찬 선수에게 좋은 찬스가 만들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이강인의 창의적인 패스 한방, 그리고 이강인을 둘러싼 선수들의 부지런한 오프더볼 플레이, 아마 이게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 대표팀이 가져가야 되는 패턴이다 보니까 사실 지난 경기와 지지난 경기 베트남과 싱가포르는 워낙에 약체였고 그래도 중국은 이 팀들보다는 조금 더 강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번 경기는 중국 원정이고 심지어 VAR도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경기 외적으로 매우 어려운 경기가 예상이 되긴 하지만 이번 경기도 승리를 가져와서 월드컵 2차 예선 통과를 빠르게 확정 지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